I said, hey, uh-huh, you can't stop me, 'cause my pain, uh-huh, is gasoline. I can't wait no more, nobody. If you break my heart, it's one, two, three. Boom, boom, boom.
자, 이번에는 잭 아놀드를 구출하러 가보겠습니다. 워싱턴 기념탑으로부터 시작을 하네요. 그 전에 아이템 잠깐 정리 좀 하고요. 자, 잭 아놀드, 멜 아놀드와 부부관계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잭 아놀드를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e got lucky this time.
첫 번째 구역은 워싱턴 기념탑 통제 지점이죠. 빠르게 아군 호출 해주고요.
Reinforcements en route.
아군이 오는 동안 남은 몹들을 정리를 해주고요. 이 워싱턴 기념탑이 약간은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는 통제 지점인 게 어, 몹이 나오는 곳을 중심으로 삼백육십 도로 몹들이 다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돌아다녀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는 통제 지점은 아닙니다.
Incoming hostiles detected. Hostiles guarding location nearby. Heavily armored hostile detected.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적들이 통제점을 다시 점령하러 오는 적들이 어, 백팔십 도로 반대쪽에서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좀 돌아다녀야 돼요. 귀차니즘이 좀 발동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는 통제 지점은 아니다.
Vic? Wh- where are they taking us?
The medical camp.
What? Why?
Who knows? Maybe to make sure we're not infected? Maybe to feed us to the troops? They look hungry.
Vic is not funny.
어? 비크람이 잭 아놀드랑 대화하는 내용이 나왔거든요? 비크람은 이미 예전에 블랙터스크한테 납치가 된 인물이고요. 어허, 퀘벡이라는, 퀘벡 원이라는 현상수배가 떴군요. 바로 근처네요.
Target is near you, Agent.
자, 이 넓은 구역에서 현상수배가 적-, 이루어질 텐데 적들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먼저 좀 알아야 됩니다. 일단 저 표시를 좀 유추해 가면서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이 길이 막혀 있군요. 여기서 넘어가는 길이 있던가? 여긴 넘어가는 길이 아니었네요. 음, 이 안쪽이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아, 방금 하고 오셨어요? 그래서 여기 길이 굉장히 복잡해요.
Supply room access unlocked.
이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그러면은 이 구역이니까 일로 돌아서 이렇게 들어가 봐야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이쪽이 북쪽이죠? 맞나? 노스가 안 보이냐? 어, 여기 북쪽 맞다. 아, 여긴 아까 들어왔던 길이네요. 여기가 이렇게 천막같이 이렇게 통제구역을 이렇게 가상, 통제구역을 세워가지고 해놓은 천막 부분이어가지고 굉장히 복잡해요. 어, 일로 들어, 일로 오는 거 맞네요.
Backup request.
이쪽으로 돌고 나면은 아마 요 안으로 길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은 또 다시 저쪽이네요. 저기가 일로 왔던 곳으로 가서 돌아가나? 어, 저 아닌데. 저 아닌데. 요 안에서 들어가는 길이 있나 볼게요. 어, 여기로 들어갈 수 있네. 어, 극형님인 곳 잘 찾아낸 것 같아요.
오아이알티비디케이치에이치오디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 다음은 저쪽인데요. 여기가 또 어디로 가야 되나? 이쪽 길은 아닌 것 같고, 여기 밑에 길이 있나요? 어, 일단 이쪽은 없고요. 일로 가볼게요. 음, 여기도 잠겨 있고요.
여길로 해서 넘어가는 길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로 넘어갈 수 있는 것 같고요. 여기가 아마 이 뒤에가 잠겨있을 텐데 저쪽 위로 올라가서 보면은 열릴 거예요. 아무튼 거기는 지금 갈 필요가 없고 이쪽으로 오면은 일로 올 수가 있습니다. 야, 여기를 완전히 다 돌게 만들었구나. 여기가 예전에 되게 복잡한 현상수배 미션 지역이었거든요. 아, 보조 미션 지역이었나? 이거를 지금 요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추격전 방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돌 수 있게 만들어 놨군요. 그치만 아직도 복잡하다는 점.
That's your target.
Hostile radio intercepted.
오, 또 빨간 거!
Where's Vic? Don't worry
이연타!
이안 프리머님 어서오세요.
about him. He's someone else's problem now.
카멜레온.
I'm not gonna lie. The mast is a hell of a lot more peaceful without him here. Sorry, Vic.
Confirmed. I've got eyes on Jack at the mast. You got the target.
마스트로 갔다고 합니다.
Nice.
System disrupted.
자, 다음은 마스트.
System back online.
나름 잘 깼죠?
Looks like you earned yourself another bounty. Well done.
디비전 좀 오래 하다 보면은 대충, 대충 감이 와요. <laughs>
Hostile broadcast picked up.
와, 뭐야, 풀 왜 이래. 와, 렌더링. 야, 필드에서조차 렌더링 버그라니.
Reinforcements incoming.
Heavily armored hostile. Detecting additional hostile contacts. Heavily armored hostile detected.
지원군이 빨리 와줬으면 좋겠네요.
Detected. Location guarded by hostiles.
저쪽 반대쪽에서 적들과 싸우고 있네요.
Agent, we've tracked Jack to the site of crashed drone. We'll get you the coordinates.
아, 그래요? 암상인도 버그 타나? 암상인도 튕겼나 봅니다. 야, 또 여기야?
디제로엔케이세븐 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 드론 추락 지점. 현상수배 드론 추락 지점입니다. 목표물은 피터 페블 페커.
Supply room access unlocked. Agent in need of backup. System curtailed.
아, 제퍼슨 열박에 두셨는데 얻으신 게 없었군요.
System reactivated.
야, 항공정착기가 너 여기서 왜 나와? 너, 네가 여기서 왜 나와? 혼 좀 나야겠다. 너도 벽 뚫어, 나도 벽 뚫어. 어? 일로 못 들어갈 건 되었네?
원래 저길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못 들어가게 해놨네요?
Hostiles guarding location nearby.
일로 돌아가라고 돼 있구나. 아, 이래서 더 어렵군요, 미션이. 원래 열려있는 길이거든요? 근데 열려있는 길을 막아놨네. 잠깐만, 절로 가려면 일로 가는 것보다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잠깐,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길도 막혔나? 어, 안 막혔네요. 그러네. 이렇게 요 길이 열려있으면 돼요. 와, 이거 길 모르면은 진짜 한 바퀴 돌겠네요. 여기도. 이렇게 하면 여기가 열리나? 아, 이쪽에선 열어놨군요. 원래는 저기랑 저기서 통해서 일로 들어올 수 있는데 이 길을 막아놨네요. 어, 이거는 좀 구상을 잘했, 잘했네요. 왜냐면은 진짜 안 오거든요, 여기. 사람들이 올 일이 없는 곳을 오게끔 만들었는데 맵을 꼬아놔서 좀 워싱턴을 좀 더 탐험하게 만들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장점으로 놓고 보면. 단점은 어쨌든 복잡하다. 아, 또 저기 안 보여. 위에 있었어?
Target spotted, Sheriff. Agent, we've located Jack Arnold at Capitol Hill. Target neutralized.
캐피탈 힐.
Good work.
잭 아놀드의 위치가 캐피탈 힐에 있다고 합니다. 캐피탈 힐이 어디지? 아, 국회의사당이구나.
Hostile control point
That's another one down. Good job, Agent.
와, 들어가는 입구부터 막고 있네요.
Jack's still pretty messed up after what happened at Kenley College, but she's found her footing since the outcasts abducted her.
아, 아웃캐스트한테도 한번 납치를 당했었군요. 와, 여기 입구가 꽤나 맵이 넓어가지고 여기를 또 잘 사용했네, 미션을. 야, 딱 양각 잡기 좋게 양쪽에서 나오네요. 이렇게 하고 몹이 잡히자마자 바로 문이 또 열리고 딱 양각을 잡기 위한 그렇게 프로그램, 이렇게 딱 세팅을 해놨군요. 먼저 중앙에서 몹이 나오지? 그렇지. 제작진의 심리를 파악한. <laughs> 한 번 더 나오겠지. 이번엔 위로 나오나?
어, 여기도 mob이 있어? 어, 이건 생각을 못했는데. 여기 워낙 좁은 구역이어서. 어, 이걸 넘어가? 야, 디비전 요원은 못 넘게 하더니 니들은 넘어가네? 아, 그리고 문이 안 열리고 이 로프 타고 위로 올라가네요. 미션이 반대로 돌아가네. 이거 잘했다. 이런 거 좋거든요. 이렇게 디비저진, 디비, 아니, 뒤집어진 미션 스토리 라인. 이게 되게 기존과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 플레이도 좀 더 안정적이 되고. 안코빅 상병은 죽였고요. 근데 지금 느끼는 건데 블랙터스크가 데려갔는데 mob들 중에 보스 mob들은 트루선 애들이 좀 나오거든요. 어, 블랙터스크가 트루선을 지원해주긴 하곤 하는데 이것도 지금 어떻게 스토리상 연계가 되어 갈지 한번 귀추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를 거꾸로 가니까 되게 기분 묘하네요. 야, 뒤에서 나와? 와.
이 딱 진짜 양각 잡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다. <laughs> 이번엔 진짜 맵 이용을 잘했네요. 추격전이. 이렇게 하면 다 돈 거거든요? 근데 지루한 느낌이 아니에요. 좀 신선한 느낌이에요. 맵을 다 돌았는데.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저쯤에서 나오고 있나? 일 층에서 나왔군요. 이번에 이 층에서 나오고요. 이렇게 좀 홀이 주는, 반원형 홀이 주는 게 압박감이 좀 있어요. 적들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굉장히 포지션을 좀 잘 잡아야 되는 그런 게 있죠.
Hostile radio intercepted.
Agent Johnson, what are you doing here?
We're here to take you home.
Area secure.
I'll get Jack back to the castle. Nice work, Agent.
오케이, 다 잡았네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잭 아놀드를 만나러 가기 전에 템을 먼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에이엔지엘엘이일씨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Thank you, Agent. Mel would have killed Manny if he didn't send you after me. After Kenley, they've kept me on a pretty short leash. Pretty sure Mel's gonna put a G P S tracker in me if I go <laughs> missing again. <laughs> Thanks again. If you need me, I'll be running the storage.
저장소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